주님은 나의 최고봉, 은혜의 샘물. 묵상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주님이 보여주시는 그림은 물이 흐르는 도랑이 아니라 생수가 솟는 샘입니다. 가득 채우라. 그러면 그에게 부어진 그대로 주님과의 생동력 있는 관계의 아름다움이 그 성도로부터 차고 넘치도록 흘러나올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생명이 우리 삶을 통해서 마땅히 흘러넘쳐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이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만 합니다. 뭔가 그 흐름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근원 되신 예수님에게 연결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는 생수의 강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통해 흐르실 수 있도록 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중 어떤 이들은 사해 같아서 언제나 받기만 하고 절대로 나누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주 예수님과 바른 관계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확실하게 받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통해 생수의 강을 흘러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차고 넘치도록 주지 못하시는 이유는 그만큼 주님과의 관계에 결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예수님 사이에 거리를 만드는 무언가가 있지는 않습니까? 그분을 믿는 믿음을 방해하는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없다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흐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가까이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의 믿음과 그분과의 관계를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메마름도 없고 죽음도 없는 가운데 끊임없는 생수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도 또한 흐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생명에 바르게 접속되어서 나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 이 세상 가운데에 아름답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